자, 그래가지고 양수 a에 대해서 꼭지점이 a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a. 그 다음 B점의 좌표 일, 영. 이차 함수를 했습니다. 에프엑스 이차 함수. 그 다음에 C 삼, 삼 에이 이차 함수라고 했습니다. 수선을 내려서 D라고 하자. 그때 사각형의 넓이가 얼마라고요? 십육이랍니다. 요 사각형의 넓이가 십육이래. 그거는 톡 잘라서 밑에 삼각형과 위에 삼각형의 넓이를 더하면 된다. 그럼 밑에 요 길이, 비디 길이가 뭐예요? 사라는 게 확정입니다. 그럼 얘 길이를 우리는 A라고 쓸 수 있다 이 말인 거고, 위에 삼각형의 높이는 C에서 X축에 수선을 내렸을 때 길이가 높이라고 보면 되니까 삼 에이가 된다 뜻이 되겠죠. 그럼 밑에 거의 넓이는 얼마야? 이 에이. 위에 거의 넓이는 얼마야? 십이 에이니까 육 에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지. 그쵸? 그게 십육이 됐습니다. 따라서 A는 이라는 걸 찾을 수가 있다. 그러면 좌표가 얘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라는 뜻이 됐고 삼, 육이다 이렇게 쓸 수 있는 상황이 됐네요. 자, 에프엑스 찾고 지엑스 찾아야 되는데 에프엑스라는 것의 꼭지점이 확정이 됐잖아. 뭐라고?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라고. 최고차의 계수, 이 차의 계수는 모르지만 x, a 있으니까 a 쓰지 말고 k에 x 더하기 삼 전체 제곱 빼기 이로 확정인데 b라는 일, 영을 지나고 있다. 대입 영은 십육 케이 빼기 이가 되기 때문에 k는 팔분의 일로 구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에프엑스는 팔분의 일의 x 더하기 삼 전체 제곱 빼기 이로 완성이 됐어요. 이제 마이너스 일 넣으면 된다 뜻이 되겠고, 지엑스의 꼭지점도 찾았어요. 그럼 지엑스라는 녀석의 이 차의 계수를 t라고 임의로 설정, x 빼기 삼 전체 제곱 플러스 육으로 확정. 여기서 이 지엑스라는 것의 y절편이라는 것과 씨디라는 직선의 y절편이라는 것이 똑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지. 그럼 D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삼, 영이라는 뜻이고 C점의 좌표는 삼, 육인 거니까 삼, 육과 마이너스 삼, 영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x가 육 커질 때 y가 육 커졌으니까 기울기는 일. 그럼 y는 x 마이너스 삼 넣으면 영이 나와야 되죠. 이렇게 그러니까 y절편이라는 것이 영 콤마 삼이라는 걸로 확인할 수가 있다. 그렇다면 지엑스가 영 콤마 삼을 지날 수밖에 없다.
넣읍시다. 삼은 영 넣었으니까 구 티 플러스 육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이 될 거니까 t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로 확정이 됐네요. 따라서 지엑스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x 빼기 삼 전체의 제곱 플러스 육으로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대입해서 계산만 해주면 되겠지요.